쇼트트랙 선수였고, 지금 제일 친한 선수는 이정수, 그리고 곽윤기,
도라도. 어, 형.
안톤오노 선수 알지?
어? 갑자기 낮이 돼버렸네요.
순식간에 낮이 됐습니다.
스케이트 얘기로 넘어갈라 했는데 그 사이에 어마어마하신 분이 달항아리 케이크를 올려주셔서
1회차 촬영하고 또 그 사이에 장원영 님이 이 달항아리 케이크를 본인 instagram 피드에 한 4-5장 정도를 올려주셔가지고 아이, 너무 놀랐어. 너무 예쁘시더라고.
<laughs> 케이크 예쁘다는 걸 <laughs> 혹시 <laughs> 장원영님한테도 하실 말씀 있으신지, 물론 볼지 안 볼지 모르겠지만
둘 다. 근데 뭐 장원영 님이 좀 더 예쁜 벌써 손에 땀이 난다. 좋은 생일날 저희 케이크 또 잘 올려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행복한 시간이셨던 것 같아가지고 저도 기분이 좋았습니다.
되게 울먹이세요.
다시 할까요?
<laughs> 스케이트 선수를 하셨다고 했는데
맞아. 쇼트트랙 선수였고 13년 정도 탔지.
왜 스케이트였어요, 하필?
디저트 할 때도 그렇고 진짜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는 것 같아. 진짜 하고 싶었어. 너무 멋있어 보였고.
선수 시절 안 힘드셨어요?
선수 시절 당연히 힘들지. 그냥 일반인들이 운동하는 수준이랑 아예 다르거든. 좀 과하게 표현하자면 내가 운동할 때는 좀 진짜 가축을 키우는 느낌처럼 했던 것 같아. 진짜.
벌써 한 30년 전이죠, 거의?
아니지. 30년 전이면 내가 지금 50살이어야지 되니까.
<laughs> 아, 미안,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 20년 전은 운동이면은 맞기도 엄청 맞으셨을 것 같은데.
지금에 비하면 정말 학대가 많았고, 근데 특히 내가 있던 팀이 <laughs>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아 괜찮아, 뭐 너무 옛날 일이고 내가 되게 존경하는 스승님이기 때문에 감사하지.
이거 말해도 되는 거예요? <laughs>
때려주신 것도. 우리 팀은 진짜 많이 맞는 팀이었다.
아니었나? <laughs> 그렇게 힘든 선수 시절을 13년 동안 이제 하셨었는데 운동을 그만두고 나서 여러 가지의 선택지가 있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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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쩌다 사업을 하게 되신 건지 좀.
운동을 완전 딱 그만두고 사업을 시작한 케이스는 또 아니고, 마지막에 운동을 하면서 조금씩 이제 준비를 했었어. 근데 그때 내가 준비했던 것도 디저트거든. 저번에 말했던 것처럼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걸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 스케이트도 나는 늦게 시작했지만 다른 선수들보다 난 재밌었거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딴 선수들이 힘들 때 뭐 농땡이 피고 쉴 때 난 항상 머리 박고 열심히 하는 선수였고, 내 다음 인생도 이렇게 내가 애착을 가지고 계속 꾸준히 오랫동안 10년 이상 해야 될 텐데 그럼 정말 좋아하는 걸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다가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 디저트니까 이쪽을 한번 파보자 해서 가게를 차리게 됐었지. 그때부터 지금까지 또 사업을 한 13년 하게 된 거고. 지금도 이 생각은 같거든? 20년이 흘러도 그 생각은 똑같아. 나는 깊이 좋아하면 전문성을 띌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 모든 분야가 데이터가 많기 때문에 내 머릿속에 다른 사람들보다 어떤 걸 먹어봐도 더 잘 판단할 수 있는 거고, 먹었을 때 어떤 조합으로 바꾸면 좀 매력적이겠다 이런 메타인지도 일어나고 계속 깊이 좋아하는 걸 더 깊이 파보자, 그런 생각으로 하고 있는 것 같아.
이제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서 사업을 시작하시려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처음 사업을 시작하셨을 때 어떤 문제들이 주로 있었고 그거 어떻게 해결하셨는지.
되게 좋은 질문이다. 그냥 아는 게 없으니까 초반에 이제 매장을 차려야 되는데 난 인테리어를 해본 적도 없고, 근데 막 업자 사장님들이 오시면 무슨 단어를 말씀하시는데 뭐 진짜 숫자 단위도 달라. 지금은 너무 그냥 기본적인 것들인데 그때 나한테는 난 스케이트 날 갈고 로그 밴딩 이런 거 보고 있던 사람인데 뭐 이상한 단어를 하니까 못 알아들으니까 힘들었어. 미팅 중에 내가 그래도 사장으로 시작했는데 너무 어려 보이는데 아무것도 모르면 얼마나 무시받겠어. 그래서 그냥 앞에서는 좀 아는 척하고 바로 가면서 계속 검색해보고 집에 가서 찾아보고 그렇게 좀 공부했던 것 같고, 두 번째로 힘들었던 거는 내가 했던 첫 사업이 이렇게 출점을 계속 해야 됐던 사업이다 보니까 영업을 해야 되는데 이 사업에서 제일 잘하는 사람은 나고 내가 영업을 해야 되는 거야. 사람도 없고 직원도. 사무실에 직원 한 명이었으니까. 근데 난 숫기가 진짜 없는 선수고 사람들 많은 데서 말도 잘 못하고 그랬던 사람이어서 막 상담을 오는데 떠는 거야. 진짜 1대1로 어떤 아저씨랑 나랑 앉아있는데 막 떨려 내 목소리가. 그래서 그런 것들이 힘들었는데 그거는 답이 없더라고. 계속 연습해야 되더라고. 집에 와서 그러니까 그 달달 외웠어 나중에. 그냥 한 2시간짜리 내용을. 그래야지만 내가 안 떨더라고. 근데 그래도 문제는 나보다 경험이 많으신 분이 와가지고 2시간을 내가 말씀드린 걸 듣고 그 파생되는 질문을 하시는데 그거에 대한 질문은 내가 답변이 준비가 안 돼 있잖아. 그래서 그럴 때 진짜 답변 못한 적도 있는 것 같아, 사업 초반에는. 근데 그렇게 해서 한 십몇 년 하다 보니까 이제 막히는 질문은 거의 하나도 없는 것 같고, 그 사업에 있어서는. 아, 그리고 어쩜 이게 제일 힘든데 좀 운동선수 시절에 감독님들의 마음을 좀 알게 된 것 같아. 사실 나 선수 때 막 코치 선생님이랑 감독 선생님 힘들다 그러면 우린 우리끼리 야, 선생님 뭐가 힘드냐? 우리가 힘들지 이랬었거든. 지금 보니까 그 감독님과 코치님은 사업이야. 선수들과 학부모님들과 장비 담당들, 빙상연맹 사람들부터 뭐 되게 많은 주체들과 계속 협의를 해서 우리 팀이 좋은 환경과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게 유도를 해줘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되게 이해관계가 많았던 것 같아. 난 몰랐었지. 지금도 생각해보면 사업에서 가장 힘든 건 어른들이 말씀하셨던 사람 관리다. 처음에 뭐든지 어렵지. 게임도 처음 하면 어렵잖아. 버튼 뭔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난 매일 팀원들한테 그렇게 말씀을 드려. 나도 처음 하면 모든 게 새롭고 어려워서 우리 모두 그렇지 않냐. 근데 우리 되게 재밌는 게임할 때 한번 상상해보자. 처음에 들어가면 UX, UI 뭔지도 모르겠고 이 아이템이 좋은 건지도 모르겠고, 근데 되게 재밌으니까 한 하루 이틀 하면 적응 다 돼버리잖아. 그래서 그런 생각을 좀 하면서 새로운 걸 도전하면 딱 그 골짜기만 넘어가면 좀 편한 구간이 오는 것 같다. 그렇게 난 말씀 많이 드려.
스케이트 선수 하셨다고 하잖아요. 혹시 친하신 분 중에서 저희가 딱 말하면 딱 알만한 선수분들이 있나요?
지금 제일 친한 선수는 이정수, 밴쿠버 올림픽 이관왕 했던 정수도 있고, 그리고 윤기, 곽윤기, 걔도 나보다 하나 밑에 동생이어서 그 친구들 친하고.
곽윤기 선수는 그 요즘 꽉 잡아 윤기 채널 엔터테이너예요.
엔터테이너지 거의.
<laughs> 국내 선수 말고 해외 선수분도 아는 분 몇 분 계세요?
내가 해외 선수를 많이 알진 않는데 안톤오노 선수 알지?
어?
<laughs> 나 고등학생 때 한국이 워낙 쇼트트랙 강국이니까 우리 팀으로 전지훈련을 오셨어. 나랑 한 달 반? 우리 집에서 같이 살았지. 같이 지냈었어. 내가 내 침대에 내드리고 난 바닥에 자고. 예전에 한번 이런 걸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제대로 말씀을 드리자면, 안톤 선수는 물론 그때 김동성 선배님과 시합에서 뭐 이슈는 있었지만 너무 훌륭한 선수고 너무 성실하고 진짜 본받을 선수야. 사실 그런 헐리우드 액션 밀고 당기는 거, 우리가 올림픽에서 보는 정도는 국대 선발전, 국내 선수들끼리 하는 선발전이랑 비교하잖아. 아름다운 수준이야, 내가 봤을 때. 국내 대회 거의 칼싸움이야. 진짜 서로 땡기고 밀고. 나는 진짜 힘들었어, 그런 게. 왜냐면 제가 죽어야 내가 이기는 게임이거든, 쇼트트랙은. 나도 그때 진짜 욕을 많이 하고, 사실 내가 쇼트트랙 시작했을 때 그 사건 보고 시작했었거든. 아까 얘기 안 했죠. <laughs> 왜 배울만 하다고 하냐면, 한국 선수들은 힘들어서 운동량이 많기도 해서 새벽에 운동 갔다 오면 낮잠을 자. 그 선수는 낮에도 공부를 하더라고. 나랑 똑같이 훈련하고 와서 자기가 미국에 있을 때보다 더 많이 훈련했을 텐데도 불구하고 혼자 계속 공책에 뭐 적고, 그런 게 되게 형 같았고 좀 존경스러웠어.
이건 처음 듣는 얘기네요.
미담이지.
선수 생활 하시면서 뭐 재밌었었던 썰 같은 거 있나요?
재밌던 썰들은 대부분 좀 수위가 높으니까
무슨 의미죠?
뭐 다들 개인적인 게 있잖아.
넘어갈게요. <laughs> 넘어갈게요.
<laughs>
서로 이제 사생활이라는 게 있으니까.
그래서 재밌다기보다 좀 동생인데도 내가 되게 멋있다고 느꼈고 그 순간에 되게 존경스러웠던 썰이 하나 있는데, 이정수는 이미 올림픽 금메달을 딴 상태였고 나는 국가대표가 되고 싶어서 계속 노력하는 그때였는데 20살, 21살쯤이었던 것 같아. 근데 그 세계 주니어 선수권이라고 그 한국 선발전 때 내가 컨디션이 되게 좋았어. 계속 1등으로 예선부터 올라간 상태였는데 준결승인가에 같은 팀에 있는 내가 되게 좋아하는 우리 팀의 형이랑 나랑 붙은 거야. 정수랑 다 친해. 근데 시합 전에 이제 준결승이었는데, 야, 나는 그냥 형 앞에 보내고 나 2등으로 들어오려고 그런다. 2등까지 결승 올라갈 수 있거든. 갑자기 이정수가 날 진짜 친형처럼 생각하거든. 걔가 되게 존중해주고. 근데 정색하면서 나한테 형 무슨 소리야, 형 1등으로 올라가야지 그러는 거야. 아, 얘가 이래서 올림픽 금메달을 땄구나. 근데 난 지금도 잊지 않아. 그러니까 사업할 때 똑같은 것 같아. 물론 인간적으로 되게 잘 살아야 되는 것도 맞는데 어떤 성공의 기로에 있을 때 범법적인 행동만 아니라면 꽤나 내 위주로 생각해서 나의 결과를 만들어내야 내 인생이 다음이 있는 건데, 그 순간에 너무 착한 마음으로 양보하는 건 나는 특히 운동선수한테 있으면 안 되는 일이라고 그때 느꼈어. 되게 큰 도움이 됐던?
스토리지.
그러면 지금 얘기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 이정수 선수한테 지금 전화 통화해 볼 수 있어요?
뭐 정수는 하면 되지. <laughs> 받을라나?
브라더.
<laughs> 어이, 야, 나 지금 유튜브를 찍고 있다.
아, 진짜?
찍다가 전화한 거다. 너 얘기 하다가.
아, 그럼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아,
브라더부터 나가는 거야.
네, 근데
아, 진짜?
<laughs> 네 얘기를 좀 했어. 뭐 쇼트트랙 선수 중에 누가 제일 친하냐, 뭐 썰 없냐 그래.
음.
재밌는 건 없고 나한테 되게 도움이 됐던 순간이 있었다, 이정수가.
나중에 저희 채널에 출연해 줄 수 있냐고 한번 여쭤볼 수 있어요.
정수 너 유튜브 뭐 나랑 한번 같이 찍자. 되겠지 뭐.
아, 언제든 가능하지요. 그냥 no pay에 밥페이만 있으면 돼, 나는.
오케이 오케이. 밥은 맛있는 거 먹는 걸로.
밥 맛있게 먹고 촬영하고.
오케이. 아무튼 정수야 쉬어라. 또 연락하자.
예.
오케이. Thank you.
아, 고마워요.
얘는 항상 다 돼. 그냥 친동생이야 거의 나한테.
곽윤기 선수는 안 되죠.
관계 전화하면 해.
어, 형.
윤기야 빨리 받네.
어, 어, 나 핸드폰 만지고 있었어.
아니 <laughs> 아니 내가 유튜브 찍는다 그랬잖아.
아, 어.
거기 지금 유튜브를 촬영을 하고 있어. <laughs> 그래서 뭐 딴 건 없고 네가 뭐 유튜브 할 때 좀 조언해 줄 만한 거 뭐 있을까? 다음에 혹시 내가 좀 준비가 되면 한번 오케이.
아, 언제든지 형, 언제든지 전화 줘. 그냥 나는 24시간 열려 있으니까.
너도 한번 나중에 나와주면 좋고.
어디서 찍었어? 당연하지. 당연하지. 얼마든지.
고맙습니다.
얼마든지, 얼마든지.
또 연락할게 내가. 고마워.
어, 알겠어요.
조만간 또 보자.
나 언제든지 연락 줘요.
오케이, thank you.
응.
어떻게 전화를 받아주셨네요.
고맙게도 또 바로 받아주셔가지고.
안 받았어야 재밌는 건데.
내가 잘 살았나 보다.
<laughs> 만약에 사업체를 하나 더 낼 수 있다면 해보고 싶으신 분야가 있으실까요?
난 일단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사업을 잘하는 게 1번이고, 요즘 관심 있는 건 프로그램 쪽.
프로그램이요. 전혀 다른 방향이네요.
그치. 요즘 AI를 써가지고 우리가 개발을 배웠어. 실제로 코딩을 해가지고 프로그램을 만들어 봤는데 꽤 쓸만해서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거든, 우리 매장에서. 근데 물론 우리보다 훨씬 규모가 크고 훌륭한 토스나 캐시노트나 이런 곳들이 있지만 조금 더 자영업자들이 현장에서 필요한 것들이 아직 우리나라에 없는 것 같아. 그래서 그런 쪽을 우리가 해보면 좋겠다 는 생각을 좀 해보곤 있어.
<laughs> 첫 촬영이었는데 어떠셨나요?
여전히 어렵고 하던 게 아니다 보니까 제가 말을 그렇게 잘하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래도 해봐야죠. 시작했으니까 최선을 다해서 해봐야죠. 재밌었어요, 그래도.
제 형처럼 다른 분야에서 일을 하시다가 사업을 시작하는 분들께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저는 운동을 했던 분이던 다른 분야던 자기 분야에서 좀 진지하게 해보신 분이라면 그 진지함의 정도는 절대 덜하다고 생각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그 실수였던 것 같거든요. 운동할 때 그만두면 그 다음 인생은 꽤 편할 거라고 상상하고 살았어요. 은퇴할 때까지만 죽어라 해보자 진짜. 남들 놀 때 안 놀고 그렇게 했는데 13년을 해보니까 똑같아요. 운동선수 때만큼 해야 여기서도 얼마나 잘하시는 훌륭하신 분들이 많아. 그러면 그분들을 경쟁해서 우리가 이겨야 되는 건데, 유념하시면 제가 했던 실수는 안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일단 이 채널을 시작했던 것도 뭐 내가 대단해서 뭐 자랑하려고 시작한 게 아니기 때문에, 아직도 나는 성공하지 못했고 성공을 위해 달려가는 과정 중에 있기 때문에 그거를 그냥 나누고 싶었던 거고, 나보다 조금 늦게 시작하신 분들이 내 영상을 보면서 내가 실수했던 것들을 덜 하시면서 좀 수월하게 가셨으면 하는 마음이 1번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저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들을 계속 겸손한 자세로 드릴 테니 필요한 것들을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고, 소통을 많이 해봤으면 좋겠어. 필요하시다면 우리 영상 댓글로 어떤 질문을 주시거나 궁금한 것들을 남겨주시면 우리가 그걸 보고 그 다음 화에서 또 답변 드리고 이렇게 가면 조금 더 인사이트를 얻어 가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